네, 다음 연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는데 모든 것을 건 정공정필 올인코리아 조영환 대표님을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아, 이제 문재인이 청와대에서 밤에 오줌 싸게 생겼어요. 촛불이 자유한국당 무슨 피식하는 그런 아, 촛불이 아, 아, 태극기가 그런 피식하는 태극기가 될 줄 알았지만은 삼 년 동안 민중혁명으로 발전되어 올 줄 문재인이 꿈이나 꿨겠어요? 문재인이 아무리 보고를 받지 않고, 아까 허평환 장군님하고 말씀했는데 문재인이가 저 보고 받, 받을까? 보고, 보고 못 받을 수도 있다고. 그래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태극기를 들고 삼 년 동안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자유한국당 김무성 일당 그리고 박지원 그리고 문재인 박원순 일당에서 사기 탄핵된 것을 외치니까 이제 여러분 우리의 희망이 현실로 다가오는 거 아니에요? 조국이를 외국 학자들은 어떻게 평가했는가? 고든창은 십구 일 날 조국이를 이렇게 문재인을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정의를 파괴하는 조국이를 법무부 장관으로 문재인이가 임명함으로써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가 사라질 위기에, 정의가 사라질 위기에 놓여있고 문재인은 드디어 대한민국을 또다시 독재주의로 전락시키고 있다. 여러분, 이 고든창의 평가가 맞죠? 바로 조국이는 대한민국 법치를 파괴하는 대한민국 반역자입니다. 여러분, 그 반역자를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할 수밖에 없는 문재인, 여러분 망국노입니다. 여러분, 이 망국노들이 청와대를 강탈해가지고 삼 년 동안 정말 사모펀드 보니까, 조국이 일가족 보니까 정말 인간이 할 수 없는 사기, 날조, 온갖 약탈질을 해온 것이 이 문재인 정권 아니에요? 조국이 아니었으면은 우리가 이 촛불 마적단이 마적질 할 줄 하는 줄 자세히 몰랐다니까요. 조국이 때문에 마적질한 거 다 드러나니까 조국아 고맙대. 여러분, 여자 조국아 고맙대.
문재인 고맙대! 이제 태극기혁명이 촛불 마적대 민주화 팔아 사기치고 불법 저지르고 반역질하고 국가를 북한에 상납시키려고 했던 대한민국 안에 있는 토착발행이 내부의 반역 세력 다 드러나니까, 야, 이제 촛불 마적대도 고맙게 보이더라고요. 이기는 자에게는 모든 게 고마운 거예요, 안 그래요? 지면은 모든 게 짜증나는 거예요. 우리 태극기 애국자들은 멀지 않아 청와대를 차지한 토착 빨갱이 민주화를 앞세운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일당, 그리고 자유한국당에 침투한 김무성 일당, 이 토착 빨갱이들과 토착 빨갱이들 부역자들을 한참에 다 쓸어내니까 우리 눈에 고맙지 않는 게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위대한 전쟁을 하는가. 고든창이 몇 시간 전에 이런 트위터를 올렸어요. 지금 아시아에서는, 동북 아시아에서는 홍콩과 한국이 자유를 지키는 최전선에 서 있다. 미국은 홍콩과 대한민국의 자유를 위한 싸움을 지켜줘야 된다. 이런 트위터를 올렸어요. 여러분, 내 손에 지금 홍콩 깃발이 하나 올라와 있어요. 천구백구십칠 년까지 홍콩 깃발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홍콩은 언론들이 다 도와주고 서방 언론도 도와주고 홍콩 언론도 돕고 홍콩의 교육자들 돕고 다 돕는데 우리는 아무도 도와주는 세력이 없어요. 태극기 세력들 스스로만 외롭게 언론의 탄압을 받고 사법부의 탄압을 받고 교육자들의 왜곡 세뇌 선동을 받고, 아까 보니까 실패자들을 위한 잔치까지 하더라고요. 이 빨갱이 세상이 돼가지고 박원순이가 야, 정당에 정당 우리공화당 정당 자금 사천만 원 강제로 빼가, 이게 북한의 노동당이나 하는 짓이에요. 이 빨갱이들이 이렇게 우리 공화당을 탄압하고 태극기 애국 세력을 탄압하지만 이 중국을 기점으로 한 동, 동북아시아의 전체주의 세력과 싸워 자유를 지키는 그 나라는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 홍콩보다 더 전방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그 중에도 우리 공화당이 홍콩 그 자유를 지키는 자유투사들보다 백 배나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더 힘들게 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힘들게 싸우는지, 박근혜 대통령 힘들게 싸우는지. 어깨 근육이 떨어지고 녹아, 허리 골수가 다 녹았어. 이제 녹아 녹아. 어깨 근육까지 녹아내리는 그 투쟁을 할 때 여러분, 저 윤석열이가 어깨 근육 녹고 허리에 뼈가 다 녹았다고 여러분 풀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민주화 세력이 해야 되는 일 아니에요? 안 했습니다. 아무도 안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병원에, 성모병원에 있는 것도 뼈가 녹고 근육이 녹았으니까 그나마 조국가 고맙대. 조국이가 정치게임 하는 통에 이제 성모병원까지 오십 퍼센트 국민의 품에 돌아왔습니다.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우리 태극기애국 세력 우리의 몫입니다. 여러분, 성모병원에서 집으로 가는 투쟁 우리가 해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대통령을 포로에서 자유인으로 만드는 것, 이게 바로 중국을 기점으로 한 북한을 앞세운 전체주의 세력을 막는 가장 구체적인 전쟁입니다. 요즘 언론들이 말이에요, 박근혜 대통령을 아직도 더 마녀사냥 인민재판하면서 병원비가 하루에 삼백이십칠만 원이니 뭐 삼억이니 된다고 하는 거, 여러분, 이놈들 다 사기 선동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불법 구금한 것은 문재인이기 때문에 문재인의 봉급을 차압해서 박근혜 대통령 병원비로 써야 됩니다. 여러분, 영화 변호사는 당장 내일 문재인이가 박근혜 대통령을 불법 감금해가지고 비싼 병원에 보낸 거 다 문재인 윤석열이니까 문재인 윤석열의 봉급을 차압하는 소송을 내일 당장 해야 됩니다. 그놈들이 불법 구금해가지고 뼈가 녹고 근육이 녹는데 무슨 모금이란 단어가 나오고 무슨 박근혜 대통령 사비로서, 여러분, 그런 국가폭력에 의한 피해자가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간첩도 요즘 이십억 삼십억 보상해주는 나라 아니에요? 국가폭력의 이름으로 살아있는 대통령이 사기 탄핵당해가지고 불법 감금돼가지고 병원에 감금되어 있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그리고 국민들이 무슨 비용을 낸단 말이냐? 촛불 마족대들이 그들의 봉급으로 그들이 배상하고 보상하고 박근혜 대통령에게 하루에 십억 원씩 배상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을 청와대로 복귀시키고 박근혜 대통령 뼈와 근육이, 근육을 녹인 그 토착 빨갱이들, 촛불 마족대들의 재산을 빼앗아서 박근혜 대통령 보상하는 거기까지 갈 겁니다. 박원순이 빚이 많다는데 숨겨놓은 재산 찾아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배상할 겁니다. 하루에 백억씩 재판이 있나? 혁명이 끝나면 혁명하는 세력이 재판이죠. 그래요? 뭐 대한민국에 법이 있나요? 검찰이 있나요? 법원이 있나요? 태극기 애국 세력 여러분들이 외치는 것이 곧 법이 되는 그날, 그 혁명의 완수의 날이 금방 금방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거 눈치 끌고 자유한국당에서 요즘 집회하는 거 아니에요? 요 기회주의 싸가지 없는 놈들이 안 그래요? 그래도 소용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만이 대한민국의 법이요, 우리만이 대한민국의 진리요, 우리만이 대한민국의 주인이라는 그것이 확정될 날이 이제 성큼성큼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꿋꿋하게 앞으로도 꿋꿋하게 여러분, 우리 공화당과 함께 태극기혁명을 위해서 너무나 억울해서 근육이 녹고 뼈가 녹는 그 박근혜 대통령을 원한을 풀어주고 대한민국이 빨갱이 세상 안 되고 대한민국 우리 후손들이 신나는 자유 대한민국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총 걸게 합시다. 박근혜를 청와대로, 문재인을 당근으로, 조국이는 감옥으로. 감사합니다.